여러분 안녕하세요. 5강 형용사 차례죠? 예, 오늘 한번 차례를 볼까요? 어떤 걸 배우게 될까? 첫 번째, 형용사의 역할. 이 형용이 무슨 말이야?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기쁘다. 뭔가 꾸밀 수 없을 정도로 기쁘다 그런 얘기겠죠? 뭐 꾸미는 그런 품사인 형용사의 역할이 뭘까? 꾸미는 것뿐만 아니고 뭐 다른 역할이 있나? 등등 알아보겠습니다. 그다음 형용사에도 종류가 있는데 수량 형용사 보이죠? 어려운 거 아니고 수와 양에 대한 정보를 주는 수양 형용사. 알았죠? 그다음 혼동. 아우 헷갈려 헷갈려. 혼동 형용사를 배워볼 거예요. 마지막 관용 표현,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관용 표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ETS 공식 하나. 명사 앞에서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이걸 뭐 어려운 말로 한정적 용법이라 그러는데 그냥 명사 앞에 나오는 형용사예요. 볼까요? solution이라는 명사 앞에 ideal이라는 형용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상적인 해결책. 좋죠? 보통 형용사는 니은으로 잘 끝나요. 해석상 이상적인 해결책. 다음 이형식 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이미 배웠던 거죠? 보시니까 일단 예문부터 볼게요. become이라는 이형식 동사 뒤에 effective 보이죠? 이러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합니다. 주어가 뭐예요? 계획이죠. Effective 이거 효과적인 계획 아니에요, 여러분. effective가 이런 뜻도 있어요. 발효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효력이 생기다 이런 뜻입니다. 딱 좋네요. As of 이 날짜부로 이 계획은 효력이 생긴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 이거랑 동의어인데 여러분. Good 좋다 말고 효력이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알았죠? 2번 이 타이틀을 볼까요? 주어의 상태 설명한다. 이렇게 이형식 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는 뭐 주격보라 그러죠? 패턴. 그때 동사들은 be, become, become은 be동사하고 비슷하죠. 나 remain, stay, 뭐뭐인 채로 있다, 뭐 seem, look 비슷한 느낌이죠. 다음 오형식 동사 뒤에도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요. 목적격 보어라 그러는데 일단 예문부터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정동사는 아니고 여기 있는 to 플러스 동사 속에 있는 keep이 오형식이거든요. Keep your account secure 이런 식으로 목적 보어로 형용사가 들어가네요. 알겠죠? 너의 계좌를 안전한 상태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좋죠? 이러한 동사 알아볼게요. Make, keep, find, 또 leave 등등등 중요한 동사가 많네요. 일단 명사 나오고 그 뒤에 형용사가 나온다. 지금까지 한 거는 명사 앞, 또 be동사 뒤, 오형식 뒤 형용사들이었습니다. 알겠죠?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아, 이거 품사 문제 같은데 여러분 품사 문제라면 앞에 동사를 보면 굉장히 좋아요. 왜? 동사가 뒤에 나올 품사를 결정하거든요. 보니까 find라는 동사 있죠?
방금 배웠어요. Find 생각하다라는 오형식이라는 거. 그렇죠? 찾다는 누구나 아는 거고요. 생각하다까지 알아줘야지 차이를 만드는 거죠. 생각한다. 그 설명서가 뭐 매우 도움이 되는 거라고 니은으로 끝나면 형용사죠. 그 설명서가 매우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한다. 정답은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Check up 1 풀어봤고요. 다음 이제 수와 양에 대한 정보를 주는 형용사인데 좀 암기할 게 있습니다. 이제부터 보시면 이제부터 단수명사 앞에 나오는 수량 형용사 one, another, each, every 이 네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보이죠? 여기 보니까 each 다음에 member라는 단수명사가 나왔네요. 다음 복수명사 앞에 나오는 수량 형용사. 야, 이게 중요해요. A few하고 그냥 few. A few는 조금은 있다는 뜻이야. 조금 약간 긍정적이야. 조금은 있다. 근데 앞에 a를 빼볼게요. 그러면 거의 없다라는 부정어가 돼버립니다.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a few는 긍정, 조금 있다, 몇몇 있다. 그다음 그냥 few는 부정. 이런들 전부 다 복수명사 앞에 나오는 수량 형용사. 그다음 both 뒤에는 두 개니까 또 두 명이니까 복수명사 나오겠죠. 발음 조심해요. 어떤 학생이 several이에요. Several. Several이 아니고 several. 알겠죠? 대여섯 개니까 등에. 다음 다양한. 봐봐. 그것도 다양한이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대다수의 majority of 대다수의. 그렇죠? 이런 거 뒤에는 뭐가 나온다? 복수명사가 나온다고요. 예문 볼까요? 여러분 이제 쉽죠? Residents라는 복수명사 앞에 each, every, one, another 같은 절대 안 되죠. 이 표에 있는 것들 중에 하나 또 추가적으로 many까지 알아두세요. 뒤에 복수명사 나오는 수양 형용사였습니다. 다음 이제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나오는 수량 형용사입니다. 아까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A little. 얘는 조금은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냥 little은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알았죠? A 하나의 긍정 부정 갈리고 있네요. Less는 비교급이죠. little의 비교급. Much 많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많은 양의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문제들은 불가산 명사 앞에 빈칸 나와요. 다른 거 고르지 말고 이거 고르세요. 또 이런 것 뒤에 빈칸 나와요. 그러면 다른 명사 하지 말고 불가산 명사 하세요. 그 두 개의 패턴이 있습니다. 문제는 예문 볼까요? There will be little time to proofread the report. 그 보고서를 수정할 시간이 있다 없다? 거의 없다고 가야 돼. 왜? 앞에 a가 없으니까 부정어가 되는 거죠. 예, 불가산 명사를 꾸미고 있는 수량 형용사였습니다. 알겠죠? 다음 이제 둘 다 되는 좀 더 탄력적인 수량 형용사입니다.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앞에 둘 다 가능한 좀 탄력적 수량 형용사. 역시 모든 거니까 가능하겠죠. All, 다음 most, a lot of 이런 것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 예문을 보겠습니다. Plenty of disposable cups. 복수명사 보이시죠? 다음 plenty of confidence. 불가산명사. 많은 신뢰. 이렇게 둘 다 가능한 수량 형용사도 있다라는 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선택지를 보니까 수량형용사죠. 수량형용사 어휘 문제는 빈칸 뒤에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불가산인지 보면 가장 빨리 풀 수 있어요. 보니까 셀 수 있는 명사 뒤에 s가 안 붙었네요. 그러면 단수 명사 앞에 나오는 every 하면 되겠네요. Every는 영어에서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알겠죠? 나머지 all, few, other는 뒤에 무조건 복수명사 나와야 돼요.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 어쨌든 이 유형을 기억해요. 보기를 먼저 봤는데 수량 형용사만 있다. 그럼 뒤에 있는 명사에 셀 수 있냐 없냐 그걸 파악해야 된다고. 알았죠? 다음, 혼동하기 쉬운 형용사. 이게 좀 많이 헷갈려요. 뭐 예를 들어 보면 얘는 성공적인 successful 맞죠? 근데 얘는 연속적인, 둘 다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혼동되면 안 좋다. 파트 5만 아니고 파트 7에도 굉장히 안 좋아요. 그냥 내가 어떤 특정 한 단어의 뜻을 모르고 있다. 그럼 주위에 있는 단어들로 문맥을 보고 유추할 수 있는데 어떤 한 단어의 뜻을 잘못 알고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드라마를 쓰기 시작해요. 나도 작가가 돼버린단 말이야. 작가 진짜 스토리를 쓴다니까, 그거에 맞춰서. 근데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좀 즉흥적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뜻 뭐예요? 둘 셋? 둘 셋 뜻 뭐야? 둘 셋? 확장한다. 이러면 여러분 절대 700점 못 넘습니다. 토익. 뭐 절대는 아니지만 이러면 안 이런 어휘로는 안 돼요. 혼동 어휘를 잘못 알고 있으면 큰일 난다니까. 완전 작가 된다니까. 확장하다 아니고 쓰단 뜻이에요. 증거, expense, 비용이라는 뜻이죠. 알죠? 여러분 생각하는 확장하다는 그 확장, 여러분 좋아하는 확장하다는 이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알고 계시죠? 혼동하는 연장하다. 쓰다, 확장하다, 연장하다 이게 섞여버리면은 완전 드라마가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혼동어휘를 꼭 기억해 주세요. 파트 7을 위해서 궁극적으로는. 다음, ly로 끝나면 부사잖아요. 어, 볼까요? Ly로 끝나면 부사잖아. 부사 맞아요? 아니, 명사인데요. 얘도 정말 잘 나옵니다. 이거. 뭘까요? Assembly. 얘는 조립 또는 집회. 어쨌든 모이는 거예요. Assembly 동사로 모으다는 뜻이니까 집회 또는 조립이라는 뜻의 명사가 됩니다. Ly로 끝나도 꼭 부사는 아닙니다. 이렇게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요. 다만 ly로 끝나는 게 다 명사인지 뭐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볼 필요가 없어요. Ly로 끝나는 명사와 형용사는 한정적이에요. 이것만 암기하시고 나머지는 다 부사다라고 생각하면 가장 합리적이겠네요. 봐봐요. 몇 개 볼까요? Timely, 시기적절한, likely, 가능성 높은, 볼까요? Friendly, 친근한, 맞죠? 이런 거 알아두시고 덩어리 표현 중요한 거 in a timely manner, 시기적절한 방식으로 란 뜻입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아, 야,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형용사 어휘 문제. 여기도 형용사 able로 끝나면 형용사, 또 rite로 끝나면 또 형용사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인데 형용사 어휘 문제인데요. 그럼 뭘 보면 될까요, 여러분? 형용사 어휘 문제라면 수식받는 명사를 보세요. 왜 그러냐면 원래 우리가 수식받는 놈을 보면 수식하는 놈을 파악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죠? 뒤에 환경이란 circumstances. 아니, 왜 이게 환경이라는 뜻이야? 서클 보이죠? 서클, 서클, 서클. 우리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거 환경이겠죠? 그럼 뭐가 좋을까요? 우호적인 환경이 좋을까요? 아니면 가장 좋아하는 환경이 좋을까요? 예, 이게 베스트겠죠? 우호적인 환경 아래란 A가 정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혼동 형용사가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았죠? 다음. 아, 이제 좀 이렇게 좀 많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좀 있네요. 아, 근데 고마운 것들이 있어요. 원래 영어에서 아이고, 이쁘게 정리되어 있네요. to 플러스 동사는 좀 긍정적인 표현하고 엄청 잘 어울립니다. 뭐라고요? 미래지향적이고 긍정적인 단어랑 어울리는 게 바로 to부정사예요. 지금 정의된 거 특정 형용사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거 다 정리했습니다. 뭐 여기 없는 것도 있겠지만 중요한 거 우선순위로 정리한 거예요. 알겠죠? 이해하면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좀 예외가 있죠. 그렇죠? 약간 부정적인데 to부정사 아닌데 그래도 암기하죠. 뭐 얘라고. 알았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니까 고객들이 willing to pay, 기꺼이 지불하겠다. 기꺼이는 좀 긍정적이잖아요. 이렇게 미래지향적이고 긍정적인 표현 뒤에 to부정사가 잘 나온다. 이렇게 암기하세요. 그래, 형용사 어휘 문제 또 준동사 어형 문제 빨리 풀 수 있으니까. 다음 뒤에 특정 전치사가 나오는 형용사인데요. 여러분, 방향성이 있어야 돼요. 어디에 접근 가능한 거 괜찮죠? 또 어디에 유리한 거 괜찮죠? 다음 subject to 조심하세요. 이 to는 전치사 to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해요. 얘가 뭐뭐의 대상이 되다 이런 뜻도 있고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도 있고요. 알겠죠? 다음 for가 나오는 거 어디 어디에 적합하다. 다음 뭘로 유명하다 이런 표현들 기억해 주시고요. 다른 전치사 보시면 of랑 어울리는 형용사 좀 정리했어요. 몇 개만 볼까요? capable of, 뭐뭐 할 수 있다. be able to라면 capable of 동사 ing 똑같은 동의어입니다. 또 기타 anxious about, 뭐가 걱정돼요. worry about, anxious about, concerned about, 뭐에 관해 걱정하는 거니까 전부 다 about 나와야 하고요.
마지막 예문 볼게요. Responsible 다음에 여기 빈칸 나왔어요. 전치사 어휘 문제인데 이거를 계속 문장을 세네 번 해석하고 풀라 그래요. 아니 아니. 그것보다 더 효율적이고 빠른 거, responsible 뒤에는 for가 나와야 하니까 for를 골라야 합니다. 알았죠? 그런 식으로 풀면 가장 합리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를 꼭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누구보다 더 빨리 토익을 끝낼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이런 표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수십 명의 연구진들이 머리를 쥐어 짜가지고 만든 건데. 다음, 아, 형용사 어휘 문제. 형용사 어휘 문제는 뭘 봐야 돼요? 명사를 봐야 되는데 명사가 앞뒤에 없는데요. 그럴 때 아, 이러면 어떻게 해요? be동사 뒤에 형용사 어휘 문제라면 주어를 보면 돼요. 주어의 상태 설명하니까. 그런데 주어보다 더 좋은 단서가 있었습니다. 바로 to예요. To. 뒤에 to가 나온 건 또 정해져 있거든요. 아까 배웠죠? Subject to. 제가 설명했던 해석 뭐였죠? 뭐뭐 하기 쉽다. 괜찮죠? 이 열차 예정표, 시간표는 변할 수 있다. 맞죠? 괜찮. 변할 수 있다. 변하기 쉽다. 그러니까 자주 확인해. 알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이게 되는데 아, 나머지는 왜 오답인데요? 여러분, capable 뒤에는 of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탈락이고요. 다음, 얘는 왜 안 돼요? 얘도 to 나와, to 나와. 근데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알겠죠? 또 얘는 앞에 사람이 무조건 나와야 돼. 왜? 이걸 강요받다는 뜻이니까. 동사하는 걸 강요받다는 뜻이니까 앞에 사람, 뒤에 to 플러스 동사가 나와야 합니다. 알겠죠? 사람도 안 나왔고 뒤에 to 플러스 동사 아니니까 명사니까 change 여기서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be subject to change. 근데 사실상 덩어리로 암기하세요. Be subject to change. 왜? 배웠잖아요. Be subject to. 알겠죠? 다음 ETS 테스트 풀어보겠습니다. 내가 파트 5에 무조건 선택지부터 보라고 그랬죠. 그런 이유가 있어요. 정말 이런 경우가 분명히 나와요. 여러 번 겪었어 저도. 선택지에 동의어가 존재해요. Barely, hardly 전부 다 부사로 거의 뭐뭐 않다는 뜻이에요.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그럼 토익에 복수 정답 없어요. 복수로 마킹하면 틀립니다. 진짜 안 돼요, 안 돼. 둘 다 탈락이네요. 왜? 토익엔 복수 정답이 없으니까. 동의어는 탈락이 됩니다. 그러면 A하고 C 남았는데 A하고 C도 동의어잖아요. 동의어 맞습니다. 다만 few 뒤에는 복수 명사가 나오고요. 뒤에 S 붙였죠. 복수 명사. Less 뒤에는 불가산 명사가 나와야 돼요. 알겠죠? 뒤에 명사 보겠습니다. 빈칸 뒤에 people, 사람들이죠. 사람은 셀 수 있으니까 few people. 다만 해석은 부정으로 해야 돼. 앞에 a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등록한 사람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로 해석을 해야겠죠. 알겠죠?
다음 두 번째 ETS 테스트. 선택지를 보니까 형용사 어휘 문제, 형용사 어휘 문제라면 명사 보는 게 유리해요. 왜? 수식하는 걸 보면 수식 받는 걸 알 수 있잖아. 예를 들어 볼까요? 소개팅 나갔어요. 여성분들이 소개팅 나갔어. 그럼 첫인상으로 사람 판단하지 않아요? 맞죠? 여러분 소개팅 받은 기억들 거의 다 있죠? 딱 나갔는데 남자가 가죽 쫄바지를 입고 있어요. 아니 뭐 스키니 청바지 입고 하얀색 완전 청바지 입고 있어요. 주름도 없을 정도로 딱 달라붙었어요. 마치 다리에 페인트 칠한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체인이 있어, 체인. 여기 은색 체인이 달려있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 사람 좀 노나? 약간 외향적이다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겉모습 보고 사람 판단했죠. 마찬가지로 형용사를 보고 수식받는 명사를 판단하고 명사를 보고 수식하는 형용사를 판단하고, 이게 어휘 문제를 푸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봐, 형용사 어휘 문제죠. 앞에 주어를 볼게요. 주어 어디 있습니까? 다양한 자산들이죠. 다양한 자산하고 어울려야 되는, 그렇죠? 그런 거 하나고, 또 빈칸 뒤에 for가 나왔죠. 이 for랑도 어울려야 되는 그런 표현이 분명히 나와야 되는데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아, A번 for랑 안 어울려. similar to가 나오네요. 탈락이에요. 다음 consistent는 with가 나와야 돼요. 탈락이에요. 특정 전치사와 잘 어울리는 형용사가 아니기 때문에 for랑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둘 다 탈락이네요. 다음 suitable 다음에 항상 for가 나와요. 어디에 적합하다. 알겠죠? 정답입니다. 또 아까 얘기했죠? 명사를 보면 형용사를 유추 가능하다. 딱 좋나? 재개발에 적합한 건물. 딱 좋죠. Properties, 얘가 부동산 또는 건물이라는 뜻이 있어요. 적합한 건물 어때요? 명사랑 분명히 어울리죠? 그래서 형용사 어휘 문제라면 명사를 보자. 또 명사 어휘 문제라면 형용사 보자. 알았죠? 기억해 주세요. 다음 파트 6입니다. 첫 번째는 형용사 어휘 문제. 우리가 배우고 있죠. 형용사 어휘 문제는 아까 얘기했듯 뒤에 명사를 보면 되겠죠. 또 앞에 주어의 명사를 보면 되겠죠. 다음 두 번째는 문맥 문제입니다. 문맥 문제는 먼저 읽지 마세요. 시간 낭비니까 앞에 있는 문장 먼저 봐야 됩니다. 어? 뒤에 있는 명사 봤어요. 이게 뭐예요? 취업 박람회죠? 취업 박람회가 첫 번째인지 아니면 사적인지 아니면 매해 일어나는 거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 두 가지가 조금 유력하네요. 수식받는 명사 보고 두 개 날렸잖아요. A하고 C 둘 중에 하나입니다. 보니까 뒤에 보니까 This is always our biggest event of the year. 이게 항상 그랬대요. 지금만이 아니고 예전부터 항상 그랬대요. 그럼 절대 첫 번째 행사는 아니고요. 매해 열리는 행사겠네요. 정답은 annual이었습니다. 알겠죠? 다음 두 번째 예문은 뭐가 들어갈까? 항상 최고의 이벤트였다고 얘기했어요. 항상.
볼까요? 다음 문장 볼게요. 우리는 예상한다. 더 많은 참가자가 오길 예상한다. 어, 더 많다? 뭐 기준에서? 올해는 더 많이 올 거야? 뭐 기준에서? 기준점이 이 문장에 없잖아요. 기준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보겠습니다. 지난해에는 200명 이상이 왔다. 올해에는 더 많이 올 거다. 비교급의 비교 대상이 들어가야 할 빈칸이 바로 26번의 빈칸입니다. 알겠죠? 뒷문장 보니까 딱 나왔잖아요. 정답 여기 나왔네요. 알겠죠? 다음, 이제 정리라는 시간, wrap it up! 첫 번째 배웠던 건 형용사의 역할, 명사 앞, 명사 수식 형용사, 그다음 비동사 뒤 주어의 상태 설명하는 주격보, 또 오형식 동사 뒤 목적어의 상태 설명하는 목적격보. 어쨌든 형용사는 명사랑 어울려야 하고 명사도 형용사랑 어울려야 되고 이 두 가지 방식으로 형용사 어휘 문제와 명사 어휘 문제를 빨리 정복할 수 있다는 얘기죠. 다음, 수량 형용사 뒤에 뭐가 나와야 하는지 기억하세요. 단수인지 복수인지 불가산인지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혼동하면 파트 7에 여러분 작가가 될 거예요. 여러분의 스토리 쓰지 마세요. 정확한 해석은 어휘력이라는 거. 우리 교재 뒤에 있는 어휘 무조건 암기하세요. 정말 정말 빈출이었던 어휘들만 따로 정리한 거니까. 마지막 형용사의 관용 표현은 알고 있으면 3분 걸려 못 풀 문제를 3초 안에 풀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알겠죠? 예, 오늘 형용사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